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저희가 만든 캐릭터에 metahuman을 적용하여 개성 있는 캐릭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페이스 바를 이용해 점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빠뜨린 부분이 있어 수정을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과정을 진행하지 않으시면 캐릭터의 움직임이 이상할 수 있습니다. BP 플레이어 캐릭터 빈센트를 열어줍니다. 왼쪽에서 Feet, Legs, Torso Mesh를 모두 선택하여 오른쪽에 Anim Class를 ABP 플레이어 캐릭터로 선택해줍니다. 컴파일 해주시고 저장합니다. 프로젝트를 실행해보면 아마 애니메이션이 잘 적용되었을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Custom Contents 폴더를 잘 보이게 하기 위해 폴더의 색상을 변경하겠습니다. Custom Contents 폴더를 우클릭하고 색 칼라를 선택합니다. 저는 초록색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Custom Contents 폴더가 눈에 더 잘 띄게 되었습니다. 레벨에 배치된 plane 사이즈도 키워주겠습니다. 레벨에서 Plane 선택하시고 스케일을 X축을 30, Y축을 30으로 설정합니다. 이제 스페이스 바 입력을 위해서 input 설정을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에 미리 생성되어 있는 input 액션을 삭제하겠습니다. Third Person 폴더, Input 폴더, 액션 4에 들어가면 IA jump가 있는데 이 파일을 삭제합니다. 팝업이 뜨면 Force Delete 눌러줍니다. 이제 Custom Contents의 플레이어 폴더, Input 폴더에 들어가서 우클릭하여 Input, Input 액션을 선택합니다. Input 액션의 파일 이름은 IA jump로 합니다. 만든 파일을 열어 value type이 digital bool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저장 후 닫습니다. IMC 플레이어를 더블 클릭하여 엽니다. Mappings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액션을 추가합니다. IA jump를 선택합니다. 키보드 키를 눌러 스페이스 바로 설정합니다. 이제 애니메이션을 import 하겠습니다. 아래 영상 설명에서 애니메이션을 다운로드 하시고 애니메이션 폴더에 드래그하여 import합니다.
Import 팝업이 뜨면 Skeleton은 SK 마네킨으로 설정합니다. 다른 설정은 그대로 두고 Import All을 누릅니다. 이제 BP 플레이어 캐릭터 빈센트 파일을 엽니다. 이벤트 그래프 탭을 열어 우클릭 후 IA 점프 이벤트를 만듭니다. 노드를 확장해 주시고 Started에 점프 노드를 만듭니다. Completed에는 Stop Jumping 노드를 연결합니다. 왼쪽에 캐릭터 Movement component를 선택하면 디테일 패널에서 점프와 관련된 속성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컴파일, 저장하고 레벨로 돌아갑니다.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스페이스 바를 누르면 캐릭터가 점프합니다. 아직 점프 애니메이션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점프를 할 때마다 이동 애니메이션이 재생됩니다. 점프하는 동안 캐릭터의 속도가 0 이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ESC 키를 눌러 종료합니다. Plane이 너무 하얀색이어서 캐릭터 점프가 잘 보이지 않으니 plane의 material을 변경하겠습니다. 오른쪽 material에서 Floor를 검색하고 Persona Floor Matte를 선택합니다. Plane이 격자무늬로 바뀌어 캐릭터의 점프 식별이 편해졌습니다. 이제 캐릭터의 애니메이션을 적용하기 위해 애니메이션 blueprint에 코드를 추가하겠습니다. ABP 플레이어 캐릭터를 열어줍니다. Anim Graph 탭으로 들어갑니다. 기존 Locomotion State Machine에 추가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Locomotion의 연결을 끊고 핀을 빈 곳에 끌어서 Cached Locomotion을 검색하여 New Save Cached Pose를 선택합니다. 노드의 이름은 Cached Locomotion으로 변경합니다. 이렇게 하면 Locomotion State Machine이 caching되어 애니메이션 blueprint 어디에서든 Locomotion State Machine을 참조할 수 있습니다. 빈 곳을 우클릭하여 Cached Locomotion을 검색하여 Use Cached Pose Cached Locomotion을 선택하여 핀을 Output Pose에 연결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Locomotion state machine을 그대로 연결한 것과 같은 효과가 납니다. 이제 점프를 위한 state machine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Cached Locomotion은 삭제해 주시고 빈 곳을 우클릭하여 새로운 state machine을 만듭니다. 이름은 Main States로 합니다. Main States를 Output Pose에 연결하고 Main States를 더블 클릭하여 열어줍니다. Entry 노드에서 state를 만듭니다. 이름은 Locomotion으로 합니다. Locomotion을 더블 클릭하여 Use Cached Pose Cached Motion을 배치합니다. 핀을 Output Pose로 연결합니다. 더블 클릭하여 나와주고 이렇게 하면 Main States의 Entry 노드에서 Locomotion이 실행되므로 기존에 만들었던 Blueprint와 같은 동작을 합니다. 이제 Main States로 들어와 점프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존의 방법으로 점프 애니메이션을 추가한다면 Locomotion state에서 핀을 끌어서 state를 만들 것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빈 곳을 우클릭하여 State Alias를 선택합니다. 이름은 To Falling으로 합니다. To Falling을 선택하고 오른쪽의 디테일 패널에서 Locomotion에 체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To Falling state에 Locomotion 핀을 연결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납니다. State Alias를 통해서 조금 더 정리된 Anim 그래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캐릭터가 떨어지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캐릭터가 떨어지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점프를 한 뒤에 떨어지는 경우와 점프를 하지 않았지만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State를 두 개 만들어줍니다. 하나는 점프, 하나는 fall로 만듭니다. To Falling에서 핀을 모두 연결합니다.
점프에서 fall state로도 핀을 연결합니다. 점프를 하는 경우는 캐릭터가 떠 있고 Z축 방향으로 속력이 있는 경우 jump state로 전환하고 그냥 떨어지는 경우에는 fall state로 전환합니다. 전환을 위한 변수 생성을 위해 이벤트 그래프 탭으로 이동합니다. Z축으로 이동하는 속력을 얻기 위해 Velocity에서 브레이크 벡터를 만듭니다. 여기서 Z값이 수직으로 이동하는 속력의 성분입니다. 왼쪽에서 ZSpeed 변수를 만듭니다. Float 타입으로 변경하고 이벤트 그래프에 끌어와 set Zspeed를 배치하여 연결합니다. Z값도 Zspeed 변수에 연결합니다. 이제 떨어지는 중인지 판단하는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변수명은 isFalling을 하고 bool 타입으로 만듭니다. 떨어지는 중인지 판단하는 값은 캐릭터 Movement component에서 받아올 수 있습니다. 캐릭터 Movement component를 복사하여 핀을 끌어서 isFalling을 검색하여 배치합니다. isFalling 값을 변수에 연결합니다. 떨어지는 중이면 true 값을 반환하고 아니라면 false 값을 반환합니다. 이제 점프를 위한 변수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Transition을 세팅하기 위해 Main State로 이동합니다. 그냥 떨어지는 전환을 먼저 설정하겠습니다. Transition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여 열고 isFalling 변수를 끌어와 Result에 연결합니다. 이제 점프를 위한 transition을 설정합니다. isFalling 변수와 zSpeed 변수를 배치합니다. isFalling이 true이고 zSpeed 값이 0보다 클 때 점프로 판단하면 됩니다. And bool 노드를 배치하고 모두 연결합니다. 빈 곳을 더블 클릭하여 나옵니다. 점프 애니메이션이 끝나고도 떨어지는 중이라면 falling state로 전환하기 위해서 Transition을 클릭하여 디테일 패널에서 Automatic Loop Based on Sequence Player in State를 체크합니다. 이제 각 state의 애니메이션을 설정하겠습니다. 점프 state를 엽니다. 점프 Apex 애니메이션을 찾아 배치하고 Output Pose에 연결합니다. 더블 클릭하여 나옵니다. 이제 떨어지는 애니메이션 차례입니다. Fall state를 더블 클릭합니다. Fall loop 애니메이션을 배치하고 아웃풋에 연결합니다.
떨어지는 애니메이션은 떨어질 때까지 재생되어야 하므로 디테일 패널에서 루프 애니메이션에 체크합니다. 아, 추가로 해줘야 하는 세팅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폴더로 들어가 점프 Apex 애니메이션을 엽니다. Asset 디테일 패널을 아래쪽으로 내려 Force Root Lock 체크를 확인합니다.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체크해줍니다. Fall 루프 애니메이션도 Force Root Lock 체크를 해줍니다. 이제 프로젝트를 실행하면 점프 애니메이션과 fall 애니메이션이 재생됩니다. 그런데 다시 걷는 애니메이션으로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이제 착지 애니메이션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 Blueprint의 Main States로 돌아옵니다. 점프를 작성한 것처럼 state alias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름은 to landing으로 합니다. 디테일 패널에서 점프와 fall에 체크합니다. 이렇게 하면 점프와 fall state에서 to landing으로 연결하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To landing에서 핀을 끌어 state를 만들고 이름을 land로 합니다. 이 state에서 착지 애니메이션을 설정하겠습니다. Land state에서 Locomotion state로 연결합니다. To landing에서 land로의 transition을 설정하겠습니다. isFalling이 false이면 착지 애니메이션으로 전환하면 됩니다. isFalling 변수를 끌어 배치하고 not bool 노드를 배치하고 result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캐릭터가 땅에 닿으면 land state로 전환됩니다. Main States로 돌아와서 착지 애니메이션이 끝나면 Locomotion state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Transition 아이콘을 선택하여 디테일 패널에서 Automatic Rule Based on Sequence Player in State 선택합니다. 착지 애니메이션이 끝나면 자동으로 Locomotion state로 전환됩니다. 이제 착지 애니메이션을 세팅하겠습니다. Land state를 더블 클릭합니다. 여기서도 살짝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Asset Browser에서 Recovery Additive 애니메이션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빈 곳을 우클릭하여 Apply Additive 노드를 배치합니다. Cached Locomotion을 배치하여 Base 핀에 연결합니다.
Recovery Additive 애니메이션을 끌어와 배치하고 Additive 핀에 연결합니다.
여기서 잠깐, Additive 애니메이션은 기존의 애니메이션과 다른 애니메이션과의 차이를 이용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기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애니메이션을 여러 개 사용하지 않고 이어지는 애니메이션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Additive 애니메이션은 그 자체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layered 애니메이션 기법도 있는데 기회가 되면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Recovery Additive 애니메이션을 더블 클릭하여 열어줍니다. 아래로 내려서 Force Root Lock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다른 설정을 하나 해주겠습니다. Asset Detail 패널에서 Additive를 검색하면 Additive 세팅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Anim Type을 Local Space로 변경하고 Pose Type을 Frame from this Animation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Ref Frame Index를 28로 설정합니다. 28은 이 애니메이션의 마지막 프레임입니다. 애니메이션을 닫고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컴파일하고 저장합니다. 레벨로 돌아와 실행합니다. 우리의 캐릭터가 자연스럽게 점프를 합니다. 이 단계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Unreal 생활 되세요.